민주당은 당원들 눈치를 그렇게 보잖아요. 그렇게 보면서도 아직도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냥 우리 당에 있는 이 약간 그 뭐랄까요?
당의 주인은 당원이에요.
그 교수 관료하다가 요양하듯이 정치하러 오신 우리 할아버지 정치인들은 당원들에 대한 그런 관념이 없어요. 그러니까 당원들이 나를 선택해 준다고 생각하지를 않아요. 그냥 적당히 4년짜리 비정규직 그냥 재계약할 때 4년마다 돌아갈 때마다 대표 바뀌면은 적당히 싸바싸바 해가지고 공천 받고 전략 공천으로 자기 자리 지키는 거지, 당원들이 나를 공천해준다고 생각을 안 하니까 저렇게 당원들 업신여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우리가 민주당 보고 배워야 돼요.
그러지 않고서야 그게 정당이죠.
맞아요. 네.
정당 정책의 기본이에요. 그러니까 이 당은 저 해당 행위하는 한빠들도 당원들 무서워하는 사람들이 없고, 심지어 당원 당규가 이럴 거면 왜 있습니까? 그러니까 법을 만들었으면 법을 집행을 해야 지켜주는 거죠. 만들어 놓고 야 아무튼 한 2년 처신 한 2주 처신 잘했으니까 그런 식이면 누가 규칙을 지킵니까? 규칙 지키는 사람 바보 만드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제가 댓글 다시는 분들께 주의 말씀 하나 드릴게요. 저희한테 공감해 주시고 같이 분노해 주시는 건 좋은데 일부 댓글 중에 장동혁 대표나 김민수 최고위원을 과하게 비난하거나 비방하는 건 제가 원하는 방향이 아닙니다. 생각이 조금 다르고 속도에 대한 의견이 달라도 그 사람들보다 나은 사람 국힘에서 찾기 힘들어요.
그럼요. 아 그럼요. 100% 우리 편이죠.
네.
네.
근데 다만 이런 여론을 만들어서 오히려 그 사람들도 봐라, 장예찬이랑 당원들 지금 난리 났다, 박민영도 난리 났다, 그러니까 우리가 빨리 움직여야 된다라고 힘을 실어주고 명분을 실어주는 게 제 목적이기 때문에 여기서 과하게 장동혁과 김민수 같은 몇 안 되는 제대로 된 사람들을 비난하는 건 제가 원하는 바는 아닙니다.
네. 아 그럼요. 네. 네.
아쉬움 정도는 표명할 수 있지만 비난하고 뭐 음해한다면 그건 분탕질로 여기고 우리 채팅 관리하시는 분들이 빡세게 조치해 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아니 우리 같은 사람들이 주류 의견 대변하고 당의 이 니즈를 충족시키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 조롱을 당하지 않습니까? 박상수, 김종혁 같은 사람들이 당연한 결과다. 이까짓 걸로 재소하는 것 자체가 웃기는 거 아니냐. 그러면서 조롱을 해요. 오히려 극우들이 무슨 해당 행위라고 하는 뭐 배신자 프레임을 씌워가지고 그러고 있다. 이런 얘기를 듣는데 이거는 정말 정상적으로 정당 정치를 하는 사람들에게 모멸감을 주는 지금 상황을 만든 겁니다. 여상구 같은 사람들이. 저는 존중할 가치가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상원.
네, 여상원.
네. 뭐 하던 양반인지도 모르겠어.
좀 알아서 나갔으면 좋겠어요.
옛날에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에 TV조선 좀 나오던 양반인데 왜 윤리위원장을 하면서 아직까지도 당대표 바꿨는데 자리 욕심에 추하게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지도 모르겠고, 기자들 앞에서 장동혁은 내 법관 후배다라는 말을 또 왜 하는지도 모르겠고, 당치 알 수 없는, 좀 죄송합니다.
네. 그러니까요.
이 보수의 늙다리 꼰대들이 보수 다 망치고 있는 거예요, 진짜.
그럼요. 그렇게 들어온 사람들이 제가 100번 양보해서 전문가라고 하면서 일이라도 잘하면 저 말도 안 해요. 근데 제가 대통령실도 있어봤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나 실장, 나 수석, 나 비서관 다 들어와가지고 또아리 틀고 앉아가지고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젊은 사람들 일 못하게 방해를 합니다.